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26, 7, 8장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리고 부활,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상명령의 이야기까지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마가복음에 이미 예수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한 그 스토리를 많이 살펴봤습니다. 통독을 했습니다. 많이 겹치는 부분들이 있어요. 마태복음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똑같은 부분들을 계속 살펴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쭉 읽어가시되, 특별히 이제 마태복음에서 마가복음에 없는 그런 본문들을 위주로 살펴보면서 마태가 강조하는 바가 무엇인지 그것들을 오늘 정리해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만의 특징 한 5가지 정도 제가 찾았는데, 첫 번째가 이 마태복음 27장 51, 2, 3절을 보시면, 마태복음 27장 51, 2, 3절을 보시면 굉장히 장도 엄청 막 60몇 절까지 있고 막 그러네요. 51, 2, 3절을 보시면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이게 마가복음에 없는 구절이에요. 네. 근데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은 엄청난 사건이죠. 그죠? 이 사건을 다시 마태는 이제 기록을 해두고 있습니다. 자, 성소의 휘장이, 이게 뭐냐면 그 성전 안에 성소와 지성소가 있잖아요. 성소, 지성소가 있는데, 지성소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 있어요. 대속죄일 때. 지성소에는 법궤가 있습니다. 법궤만 덜렁 있고, 법궤는 하나님의 발등상. 발등상은 뭐냐면은 이제 그 뒤에 하나님 보좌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유대인들이 생각을 했을 때, 구약의 시각으로 봤을 때 성전은 우주의 중심이고, 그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성전에 앉아 계시는데 성전 어디? 지성소. 지성소 어디? 법궤 위에. 그러니까 결국 법궤는 보좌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그러면은 아무나 못 나가요. 아무나 못 나가요. 하나님은 아주 존엄하시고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께 다가가려고 하다가는 마치 태양에 다가가려고 하다가 날개가 다 타버리는 그런 어떤 그리스도인에 나오는 어떤 그런 사람처럼 우린 다 타서 죽어버릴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는 죄가 많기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적으로. 그걸 이제 예수의 죽으신 사건을 지금 이제 앞에 쭉 이제 얘기가 있어요. 죽으심 사건이 이제 27장에 쭉 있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 죽으시던 날 밤에 성소와 지성소를 두꺼운 천으로 쫙 가려져 있는데, 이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지면서 열려버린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이제 성전의 본래 성전의 의미가 뭐냐면은 하나님과의 교제거든요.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 임마누엘. 그 임마누엘이 성취가 되는 거예요. 그 여러분 마태복음 시작할 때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던 날에 천사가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뜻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의 별명을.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마태복음에만 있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마태복음은 예수의 십자가 사건, 예수의 메시아 사건의 절정인 그 십자가 사건을 어떤 의미로 이해를 하고 있냐면 바로 임마누엘, 성전의 성취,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게 되는 그 길이 열린 사건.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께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는 그 지성소로 가는 길이 열린 사건, 예수의 이름으로. 그렇게 십자가 사건을 그렇게 더 강조를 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다른 책에도 없다는 게 아닌데 마태복음은 훨씬 더 그걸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성전이 어떻게 되는지 그게 굉장히 궁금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그 성전의 의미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성취됐다는 것을 신학적으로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또 하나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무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일어났다. 예수님만 부활한 게 아니라 이제 이미 그때 당시 죽어 있었던 그 유대인들, 죽어 있었던 그 이전에 죽었던 그 선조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일부가 이런 부활해서 돌아다니는 그런 이제 모습들이 관찰됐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무슨 말씀의 성취냐면, 메시아 시대가 되게 되면은 그 부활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도 그런 기대가 있어요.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 예루살렘 우리 성지순례 가보면 예루살렘 성이 이렇게 있으면 그 뭐 동서남북 문들이 있어요. 뭐 어느 방향인지 모르겠는데 어느 문에 보면 그 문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무덤들이 쫙 있습니다. 무덤들이 있어요. 그 이제 가까운 문에 가까운 순서대로 무덤이 비싸요. 그 이제 돈 많은 사람들만 이제 거기 이제 안장을 하는데 왜 거기나 하냐? 이제 메시아가 그 문으로 입성을 할 때 차례대로 이제 몸으로 부활한다는 그 몸의 부활에 대한 그 기대가 있습니다. 메시아와 관련해서. 근데 왜 그런 부활, 그러면 이제 당시 지금도 유대인들이 그러면 신약 성경을 믿느냐? 그게 아니고 구약 성경에 부활 구절이 있어요. 메시아 시대가 도래하게 되면 있게 될 부활에 대한 예고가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게 다니엘서 12장 2절인데 땅의 티끌 가운데서 티끌이란 말은 땅의 티끌이란 말은 티끌이란 단어가 그 인간을 창조할 때 하나님께서 티끌 가운데 인간을 창조하시는데 땅과 티끌 이제 거의 이제 같이 붙어 있는 말이에요.
여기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한 자도 있겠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깨어나는, 부활하는 그런 장면이 다니엘서 12장에 있습니다. 이 말씀이 이제 성취가 된 거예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구약 성경에 익숙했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의 죽으심 그리고 부활하심 사건이 바로 구약에서 예언되어져 왔던 그 모든 메시아적 사건의 성취다. 그걸 이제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27장 62에서 66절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제자들이 평소에, 그 예수님이 평소에 내가 죽더라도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 얘기를 한 말이 있지 않냐. 우리가 애들이 시체를 훔쳐가서 예수가 부활했다 주장하지 않도록 지키자. 그래서 경비병들을 세워놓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마태복음에만 나오는 이야기고, 그리고 28장 11절에서 15절을 가보시면 대제사장에게 알리고 그리고 돈을 줘서 군인들이 이것을 지키게 하는 그런 장면들이 매수를 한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독자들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니까 당시 유대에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소문이 무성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문, 예수께서 시체가 없어진 걸 보고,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예수께서 없어진 걸 보고 이 시체 도난설을 그때 당시에 사람들에게 퍼뜨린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유대인들이 그때 당시 있었던 이제 시체 도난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변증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 마태복음 27, 8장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걸 봤을 때 정말 예수님께서 이렇게 지키고 있는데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은 이제 정말 역사적 사건, 예수의 부활은 역사적 사건이다. 우리가 이제 그렇게 또 확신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28장 2, 3, 4절에 보면은 큰 지진이 나서 주의 천사가 돌을 굴려내는, 그 여기서 이 장면을 보면 지키는 자들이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다더라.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도다. 그렇게 28장 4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진짜 죽은 자는 누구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은 자냐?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이 정말 죽은 사람이냐? 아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경비병이 지켰을지라도 살아나셔가지고 오늘 우리의 주가 되셨고, 근데 지키는 자들이 오히려 죽은 자같이 무서워서 두려워서 죽은 자같이 돼버린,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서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렇게 영적으로 죽고 육적으로 죽어버린 그런 자들이 바로 유대인, 예수님을 믿지 않는, 받아들이지 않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 바로 너희들이 아니냐. 이렇게 지금 되묻고 있는 그런 장면인 겁니다. 마지막으로 28장 16절에서 20절 보면은 지상명령이 나오는데, 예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지상명령을 내리시는 그런 장면이 28장 마지막 절에 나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지상명령이라고 하는 구절인데, 여기 또 마태복음에만 나옵니다. 그리고 요 보면은 내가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함께 있으리라는 말이 임마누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마태복음의 마지막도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임마누엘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결국 마태복음의 강조점은 뭐냐면 성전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성전을 완성하시고 하늘에 승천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 가운데 성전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도록 그 성전의 역할을 하고 계신다. 그 예수님의 성전 사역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게 마태복음. 왜? 독자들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니까. 자, 오늘의 결론과 적용입니다. 그래서 이 지상명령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20절 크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께서 가르친 건 뭐예요? 우리가 이걸 다시 가르쳐서 지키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교회에 오는 모든 우리의 사람들에게 이걸 가르쳐서 지키게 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분부한 것들이 뭐예요? 분부한 모든 것들은 뭐예요? 지금까지 읽었던 마태복음이잖아요. 마태복음은 설교의 책이잖아요. 그죠? 마가복음의 스토리 라인 그대로 가지고 가서 여러 예수님의 설교문들이 가득한 책이 마태복음 아닙니까? 그 말씀이, 예수의 말씀을 강조하는 책이 마태복음이에요. 이 말씀을 우리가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은. 마태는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나귀 새끼를 탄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살아가고, 그리고 이 세상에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을 챙기고 예수님께 하듯하고, 그렇게 우리가 율법의 참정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그렇게 실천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예수님의 길, 그런 것들을, 그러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면서 내일 당장 주님이 오시더라도 언제든지 주님 앞에 가서 작은 일에 충성하였도다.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큰 것을 너에게 주겠다. 그러면서 우리를 칭찬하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가 살아야 한다라는 그 마태복음의 그 메시지, 예수님의 말씀, 그걸 우리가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거예요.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성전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말씀을 믿고 예수님 붙들고 그렇게 마태복음의 가르침대로 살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태복음 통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마태복음 꽤 긴 책인데 1장부터 28장까지 말씀을 우리가 잘 살펴봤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우리가 그냥 읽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특히 이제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의 말씀이 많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그 어떤 사람의 말들보다 예수님의 말씀은 가장 중요한 말씀인데 이 말씀을 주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우리가 실천하고 살아가고 삶의 열매를 맺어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가 아니라 열매가 풍성한 무화과 나무로 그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어줄 수 있도록, 말씀의 백성들 되어줄 수 있도록 오늘 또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